안녕하세요, 설쟁디제이입니다. 이번 시간도요, 도면 예제를 모델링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자, 이번 시간에 모델링을 할 도면은 자, 이 도면입니다. 사각형의 직사각형의 패턴으로 작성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형태는 간단합니다. 그쵸? 사각형의 중심점을 기준으로 이런 형태의 이런 크기의 사각형을 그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분은요, 우리가 장공 있죠? 슬롯 명령어를 이용해서 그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케치를요, 평면에서 할게요. XZ죠. 자, 평면도가 큐브에서 누웠다 그러면 틸팅해서 바로 잡아주시고요. 자, 사각형 명령어 중에서 두 점 중심 원점에서 선택하시고요. 초록점일 때 선택 후에 이렇게 그립니다. 그쵸? 그리고 치수를 입력합니다. 120이죠. 자, 이 부분은요 35mm입니다. 자, 그런 다음 마무리 하시고요. 자, 돌출 높이는 25mm네요. 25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런 다음 다시 이 평면에서 스케치를 하면 되죠. 평면 선택 후에 스케치 실행합니다. 다시 누웠다면요, 틸팅해서 바로 세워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직사각형에 있는 아래쪽에 자그마한 삼각형을 클릭 후에 중심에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요, 중심점 슬롯을 이용할게요. 클릭하고 수직할 때, 수평할 때 클릭해서 이렇게 그립니다. 그런 다음 이 중간점 있죠? 중간점이 초록점일 때 클릭해서 이렇게 수직하게 선이 봤을 때, 섰을 때 클릭 후에 이렇게 클릭을 해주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런 다음요. 자, 이 반지름들은 다 동일합니다. 동일하죠. 그렇기 때문에 동일 구속 조건으로요, 이 클릭 클릭 해주죠. 그리고 이 거리값도 동일합니다. 16으로 동일하죠. 클릭 클릭해서 또 동일하게 맞춰주는 거죠. 그런 다음 자, 이 원점에서 이 장홀의 중간점이 수평하게 맞춰주면 될 것 같아요. 그쵸? 클릭해서 클릭. 그런 다음 자, 이 지점이요, 이 끝점과 15mm를 이룹니다. 그리고 자, 이 선 같은 경우는요 16mm죠. 16mm. 그러니까 하나만 입력하더라도 다 바뀌죠. 그리고 이 호에 대한 반지름은 3.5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구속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십자 모양의 형태로 자르기를 하셔도 되고요. 자, 이 형태에서 돌출을 바로 프로파일들을 선택해서 해도 됩니다. 저는 우선은 자르기로 한번 잘라 볼게요. 클릭, 클릭해서 자릅니다. 자르니까 어때요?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이 좀 어떻죠? 구속이 풀려버렸습니다. 하나의 선으로 이루어져 있다가요, 구속이 풀려버렸어요. 그쵸? 움직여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 길이가 늘어납니다. 그쵸? 길이가 늘어나요. 그래서 이 길이와 이 길이를 동일하게 구속을 줌으로써 또 바로 구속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동일 구속 조건으로요. 동일 구속 조건을 실행하시고 클릭, 클릭하면 이렇게 구속이 될 것 같아요. 구속이 되네요. 그쵸? 자, 그런 다음 이제 패턴으로요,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마무리. 돌출을 해서 일단 자, 절단으로 하시고요. 전체 관통 또는 다음까지 확인. 그런 다음 자, 직사각형 패턴을 하는데요. 실행하시고요. 자, 피치는 30이고 그렇죠? 거리는 30입니다. 그래서 우선은요, 자, 피처에 대한 부분을 선택하는 겁니다. 돌출에 대한 항목에서 작업 트리 항목에서 돌출 2번을 클릭하고요. 그런 다음 이제 아래쪽에 방향 1 있죠. 선택 버튼을 활성화시킨 후에 우리는 모서리 선을 선택하면 되죠. 자, 방향이 맞죠? 만약에 방향이 반대로 되어 있다 그러면, 왼쪽으로 간다 그러면 방향에 이 화살표 선택 버튼의 오른쪽에 반전이라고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하면서 방향을 바꿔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런 다음 거리는 30입니다. 그리고 개수는요, 4개네요. 자, 이렇게 해서 확인을 클릭하면 완료가 되죠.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런데요, 만약에 이 사각형의 모형이 길이가 길어지면서 자, 이 패턴도 같이 늘어나든지 줄어들게 만들고 싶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럴 때에 연계 치수를 이용해서 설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연계 치수에 대한 매개 변수를 이용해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 부분도 잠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우리가 돌출을 했던 패턴을 했던 이 형상의 스케치 화면으로 편집창으로 들어갈게요. 자, 이 편집을요 더블 클릭합니다. 자, 그런 다음 치수를 보면요. 자, 이 90mm가 있죠. 90mm가 있고, 자, 이 부분은 15mm입니다. 그쵸? 그래서 우선은요, 제가 line을 하나 그려서요, 선을 하나 그려서 이렇게 수평하게 선을 그립니다. 일단. 그런 다음요, 자, 끝이 선 치수 명령으로요, 이 끝점과 이 끝점을 15mm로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이 치수는 당연히 90이 되겠죠. 자, 이 90인 치수를 연계 치수로 입력을 하는 거죠. 승인을 하면 됩니다. 그렇죠? 중복되게 입력하니까 이렇게 가로 치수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이 방법도 있지만은요. 자, 치수를 선택 후에요, 상단에 보시면은 자, 형식에 구성이라는 아이콘 옆에요, 연계 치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클릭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자, 연계 치수로 됨으로써 이게 변경이 될 수 있는 그런 치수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위치에 대한 구속이 되지 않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자, 이 부분은요, 다시 컨트롤 Z를 했어요. 저는 연계 치수를 해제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연계 치수를 입력할 수도 있다는 거죠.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자, 이렇게 됐다면요. 자, 이렇게 우리는 스케치를 했죠. 연계 치수를 이용해서 스케치를 했습니다. 일단 마무리를 할게요. 마무리를 하고요. 자, 이 스케치를 가시성을 클릭해서 보이게끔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그런 다음 아래쪽에 직사각형 패턴의 부분에 더블 클릭해서요, 편집을 하는 거죠. 편집창이 생성되면요. 자, 이 부분에서 이제 수치들을 이 연계 치수에 대한 부분을 이용해서 우리가 만들 수가 있습니다. 모형이 solid 객체가 늘어나든 줄어들든 간에 이런 형태로 동일한 패턴으로 간격으로 패턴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거죠. 자, 우선은요, 위쪽에 수량 부분에요. 이 숫자 부분에 우리는 일부분을 색인을 한 후에 선택을 해서요, 아래쪽에 연계 치수가 있죠. 가로가 있는 치수를 클릭합니다. 자, 그런 다음요, 슬래시 나누기를 하는 거죠. 어떤 부분을 아래쪽에 거리값에 있는 이 매개 변수 이름 있죠. D11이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앞쪽에 있는 이 마우스를 가져가면요, D11이라고 뜹니다. 그쵸? 뜨죠? 그래서 이 부분을 D11이라고 입력하는 거죠. 그러면은 자, 이렇게 90mm에 30으로 나눔으로써 개수가 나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개수가 하나가 모자라게 보입니다. 그렇죠? 90에서 30을 나눴기 때문에 이 구간들이 이 패턴에 대한 개수가 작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요, 자, 이 부분은 가로를 입력해 주시고요. 양 끝에 더하기 1을 입력해도 상관없습니다. 또는 이 가로는 필요는 없어요. 실제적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은, 그쵸? 나누기와 곱하기를 먼저 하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도 입력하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정상적으로 나오는 거죠. 이때 확인을 누를게요. 자, 눌렀습니다. 자, 그런 다음요, 스케치를 가시성을 일단은 제가 살려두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처음에 이제 스케치를 했던 이 부분요, 120이었죠. 자, 120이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저희는 피치가 30으로 되기 때문에 30에 대한 배수로 우선은 늘려볼게요. 배수로 늘려볼게요. 자, 이 부분을 120을 더 늘리겠습니다. 그러면 240이죠. 확인 마무리할게요. 마무리하니까 어때요? 모형에 대한 크기가 30의 배수로 늘어나는 만큼 이 개수도 이렇게 같이 따라서 패턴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도 설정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요, 120에서 90으로 해볼까요? 90. 마무리. 그러니까 이렇게 작아짐으로 또 작아지면 작아지는 대로 또 동일한 치수로 거리값으로 패턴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요. 이번 시간에 모델링에 대한 예제 도면을 한번 모델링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